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보드게임은 소담누리 매칭팀의 협동 프로젝트로 탄생한 몽몽트레인입니다. 소담누리는 삼성서울병원 아동청소년에게 정서적 지지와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고 있으며, 이번에는 아이들과 함께 지속적이고 창의적인 활동으로 보드게임을 기획하고 제작했습니다. 총 6명의 환아 중 4명이 선생님들과 함께 전 과정을 직접 참여하여 진로탐색 보드게임이라는 멋진 결과물을 완성했습니다. 지금부터 몽몽트레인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보드게임 몽몽트레인은 4명에서 최대 6명까지 함께 즐길 수 있으며 게임 시간은 약 30분에서 50분 정도 소요됩니다. 초등학생부터 중학생까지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진로 탐색이라는 주제를 부담 없이 놀이로 접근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게임의 목표는 간단합니다. 자신이 뽑은 직업에 필요한 아이템 4개를 가장 먼저 모두 모으는 것이지요. 하지만 단순히 운에만 맡길 수는 없습니다. 주사위를 굴려 이동하면서 아이템을 획득하거나 히든카드를 활용하거나 다양한 특수칸의 효과를 경험하는 등 전략적인 선택과 협동, 때로는 경쟁이 요구됩니다. 아이들은 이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직업의 특징을 익히고 문제 해결력과 판단력, 협동심을 기를 수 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는 몇 가지 간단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먼저 게임판을 펼친 후 직업 카드를 잘 섞어 참가자 각각 한 장씩 뽑습니다. 이 직업들은 환아들이 희망하는 직업을 바탕으로 구성된 것으로 의사, 수의사, 미용사, 선생님, 패션 디자이너, 제빵사 총 6가지 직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각자가 뽑은 직업에 해당하는 말을 시작칸에 놓고 아이템 카드와 히든 카드는 각각 잘 섞어 지정된 위치에 배치합니다. 주사위 2개를 준비하고 순서를 정하면 게임 준비가 완료됩니다.
이제 게임의 기본적인 진행 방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게임은 돌아가며 진행되며 자신의 차례가 되면 주사위 두 개를 굴려 나온 수만큼 말을 이동합니다. 도착한 칸의 종류에 따라 행동이 달라집니다. 기본 장소 칸에 멈추며 아이템 카드 한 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 히든 칸에 도착하며 아이템을 받을지 혹은 히든 칸을 뽑을지 중 하나만 선택해야 합니다. 히든 칸에는 표식이 있어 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락실, 교환소, 집과 같은 특수칸에서는 다양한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특수한 상황은 뒤에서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 장소에서는 아이템 획득에는 몇 가지 규칙이 있습니다. 첫째, 직업과 관계없는 아이템도 획득 가능하지만 내 직업이 아닌 아이템은 최대 2장까지만 소지할 수 있습니다. 둘째, 이미 2장을 가진 상태에서 또 다른 직업의 아이템을 얻으며 기존 것 중 하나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셋째, 이 게임에서는 모든 아이템이 공개된 상태로 유지되며 상대가 물어보며 보여주어야 합니다. 목표는 자신의 직업에 맞는 아이템 4개를 가장 먼저 모으는 것입니다. 전략과 협동, 운이 모두 필요한 게임입니다.
몽몽트레인의 핵심 재미는 바로 특수칸과 히든카드에서 나옵니다. 먼저 네 가지 특수칸을 소개하겠습니다. 집은 도착하면 한 턴을 쉬는 곳입니다. 교환소는 도착하거나 관련 히든카드를 사용할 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상대를 직접 지정한 후 서로 주사위를 굴립니다. 내가 더 큰 수를 내면 원하는 아이템을 교환에 성공하고 낮으면 실패하는 곳입니다. 오락실은 상대를 선택해 미니게임을 진행합니다. 이곳에서 진행하는 게임은 피자의 달인, 가위바위보, 참참참 중 하나이며 이기면 원하는 장소로 즉시 이동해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작칸은 게임의 출발점이며 게임 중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히든카드는 총 11종류, 4세트씩 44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 일회용 능력카드입니다. 히든칸은 총 6곳에 존재하고 해당 칸에 도착하면 히든카드 뽑기와 아이템 획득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사용한 히든카드는 반드시 반납해야 합니다. 이 카드들에는 게임의 흐름을 뒤집을 수 있는 다양한 효과들이 담겨 있습니다. 해당 카드 모두는 아이들의 창의력과 상상력이 발휘된 카드입니다.
이처럼 몽몽트레인은 단순한 보드게임이 아닌 아이들이 직접 상상하고 표현한 진로의 세계를 탐험하는 창의적이고 의미 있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 함께 꿈을 나누고 함께 길을 찾으며 아이들이 꿈꾸는 미래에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는 여정을 우리 모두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각자의 꿈을 향해 달리는 몽몽트레인에 함께 탑승해 볼까요?
아연이는 꿈이 뭐예요?
플로리스트.
플로리스트? 플로리스트가 뭐 하는 거예요?
꽃.
꽃 어떻게 하는 거예요?
꽃 받은 사람.
꽃 받는 사람한테 꽃 만들어주는 거예요? 플로리스트가 왜 하고 싶어요?
예뻐요.
예뻐서요? 뭐가 예뻐서?
장식하는 거.
장식하는 게 예뻐서 하고 싶어요. 그럼 아연이 보드게임 활동 어때요?
재밌어요.
이건 뭐 그린 거야?
유치원 학교.
유치원 학교.
유치원 학교 그렸어요. 유치원에는 왜 하트가 있어요?
예뻐서.
예뻐서 있어. 그리고 아연이가 선생님 이쁘다고 했잖아. 그래서 있지, 하트.
뭐 그린 거예요?
학원 소담누리 그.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얘는 토리인데.
썰이에요.
털이에요.
얼굴이 소담누리 캐릭터 어디서 봤어요?
토리. 그려봤어요.
그냥 봤어, 어딘가에서. <laughs> 아니, 이건 뭐 그린 거야?
이거는 빵집이랑 호텔.
자주 가는 빵집이죠.
네,
빵집에는 문이 몇 개 있어요?
두 개.
두 개.
두 개 있어요. 큰 문, 작은 문 있죠? 마지막으로 요거는
얘는 아빠 설명해야지.
뭐 그린 거예요?
아빠가 일하는 회사 그렸어요. 아빠 일하는 회사.
여자 구두에 이거 치마.
여자 구두에 치마도
네.
왜 여자
근데
입었어요.
구독이었어?
머리가 남자예요.
머리가 남자야?
머리는 남자예요. 아연아, 오늘 만들기 그리기 활동 어땠어요?
재밌겠어요?
재밌었잖아!
재밌었어요? 아연아, 인사 한 번만 해줘. 안녕!
지금까지 김아연이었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담누리 12기 매칭팀 유성온입니다.
첫 번째로 매칭팀 활동 중에 가장 기대되는 활동이 있다면?
저는 지금 하고 있는 협동 프로젝트가 가장 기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매칭팀이 사실 소담누리실의 꽃인데 그 중에서도 아이들이 지금 4명이 있는데 그 4명의 환아들이 공통적으로 보드게임을 좋아해서 그것을 제작하는 활동을 직접 하고 있거든요. 지금 상황에서는 선생님들도 이게 과연 될까라는 의구심도 있지만 이게 진짜 된다면 환아들에게 하나의 희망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 활동이 가장 기대가 됩니다. 매칭팀에서.
맞아요. 하나들의 희망이 되는 거 너무 좋은 활동인 것 같고, 다음 선생님께 매칭팀이란?
저에게 매칭팀이랑 행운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선생님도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저가 매칭된 환아가 되게 밝거든요. 쾌활하고. 그래서 조금 귀여운 친구라서 항상 이 매칭팀을 할 때마다 제가 약간 위안을 얻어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항상 활동마다 매번 즐겁게 참여해주고 참여도도 엄청 좋고 보호자님도 이 수업이 되게 적극적이어가지고 저는 지금까지 매칭팀 하면서 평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아를 만나게 된 매칭팀은 저에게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잠시 봤었는데 너무 밝고 예쁘더라고요.
<laughs> 마지막으로 매칭팀 혹은 소담누리 활동의 최종 목표가 있으시다면?
일단은 이 매칭팀 자체의 목표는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협동 프로젝트를 가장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 협동 프로젝트가 소담누리 친구들에게도 되게 하나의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지만 소담누리시를 알리는 그 하나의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제 환아가 이때의 기억을 조금 바탕으로 건강한 한 소년으로 좀 자랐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거 있고, 제 개인적인 바람은 <laughs> 제가 약간 평소에도 아동에게 조금 행복한 세상을 주고 싶다는 신념이 있었는데 이런 신념을 조금 더 이룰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꿈을 주제로 잡고 해당 직업과 관련된 아이템을 모으는 보드게임. 너무 독특하고 귀여운 발상인 것 같아요. 꿈 혹은 직업을 주제로 선정한 계기가 있을까요?
소담누리 공동팀 활동을 하다 보면은 아이들이 자신의 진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점들이 너무 귀여워서 그 부분에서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소중한 꿈을 보드게임을 통해서 애들이 계속 간직했으면 하는 마음에 꿈을 주제로 보드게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미용사, 수의사, 의사 등 6가지 직업이 묘사되어 있는데 직업 선정 배경이 궁금해요.
이 6가지 직업은 모두 제작에 참여한 소담둥이 4명의 꿈이 담긴 직업입니다.
게임 속에 아이템 획득 규칙이나 4개의 특수칸 같은 재미있는 요소들이 많은데 이 규칙들은 어떻게 아이디어를 내고 결정하게 되었나요?
규칙과 관련된 아이디어에서는 조금 더 나이가 있는 소담둥이들이 참여를 했고, 디자인적인 요소와 관련해서는 나이가 어린 소담둥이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었습니다. 저희 친구들 대단하죠?
보드게임 디자인이나 카드 그림들이 너무 귀엽고 디테일한데 제작 과정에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은 무엇이었나요?
소담둥이들의 그림을 직접 보드게임 판에 옮기다 보니 그림이 선명하지 않아 여러 번 채색을 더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이때 시간이 많이 소요되어서 담당 선생님들의 수고가 많았습니다. 어려웠지만 완성된 결과물을 보니 너무나도 뿌듯한 시간이었습니다.
이 게임을 친구나 가족에게 소개한다면 어떤 점을 가장 자랑하고 싶나요?
보드게임 기획부터 룰 설정, 디자인, 제작까지 선생님과 환아들이 직접 모든 과정에 참여했다는 점을 가장 자랑하고 싶습니다. 매칭팀 몽몽트레인 많이 사랑해주세요.
소담누리실에서 만나요. 와!
오늘 직접 만든 게임 해보니까 어땠어요?
너무 좋아.
재밌었어요?
너무.
오늘 성공적으로 매칭팀 프로젝트 전시회가 마무리되었는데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사실 전시회를 조금 처음 시작하기 전에는 고민이 되게 많았습니다. 아이들이 조금 관심도가 적으면 어떡하지? 약간 이런 생각들이 많았었는데 오늘 정말 실제로 해보니까 정말 많은 아이들이 참여를 해주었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도 많은 아이들이 보드게임을 되게 좋아해줘서 저희 프로젝트의 끝이 잘 마무리될 수 있어서 너무 뿌듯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참여를 해줬던 리경쌤의 하나와 제 하나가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좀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매칭팀의 의미가 많이 살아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